친구들은 큰 소리로 대답해 주세요. 한성민, 안 들려요. 한성민, 고동현, 가윤영, 송동건. 네, 대표 친구 한성민. 착한 어린이상 이름 한성민. 열심히 생활하며 다른 어린이들에게 선행을 보인 성민이에게 이 상을 줍니다. 지금의 성실하고 착한 모습을 계속 간직하길 바랍니다. 2014년 2월 19일 맑은애 유치원장.
찍었다. 너 찍었다.
다음은 스마일상입니다. 이름을 부르는 친구들은 큰 소리로 대답해 주세요. 송영빈, 박승진, 박주원, 알았어요. 정태성, 노주혁, 대표 친구 노주혁. 스마일상 이름 노주혁. 해맑은 웃음을 간직한 주혁이에게 이 상을 줍니다. 세상을 더욱 환하게 만드는 모습이 너무나도 예쁩니다. 환한 웃음으로 아름다운 세상의 지킴이가 되길 바랍니다. 2014년 2월 19일 맑은애 유치원장. 저기 앉아주세요. 다음은 창의력상을 받는 친구들입니다. 이름을 부르면 큰 소리로 대답해주세요. 김하늘, 맹주희, 윤수연, 김도연, 대표 친구 김하늘. 창의력상 김하늘. 똑같이 생각하지 않고 모든 일에 새로움과 재치를 발휘하는 하늘이에게 이 상을 줍니다. 남들과 다른 창의로운 생각을 하는 창의로운 생각은 밝은 미래를 얻어가는 바탕입니다. 상상의 나래를 활짝 펴고 새로운 미래를 향해 멋지게 날아오르기 바랍니다. 2014년 2월 19일 맑은애 유치원장. 다음은 이야기상입니다. 이름을 부르면 큰 소리로 대답해 주세요. 성유진, 장유진, 김강현, 정교희. 대표 친구 정교희.
이야기상 이름 정교희. 생각하는 것, 말하고 싶은 것들을 조리 있게 이야기하는 교희에게 이 상을 줍니다. 자신감과 재치가 담긴 한마디가 참으로 훌륭합니다. 항상 자신의 생각을 바르고 당당하게 펼쳐가길 바랍니다. 2014년 6월 19일 맑은애 유치원장. 자, 이상으로 앉아주세요. 이상으로 저희 부분 <laughs> 상장 수여식을 마쳤고요. 이 상은 저희 유치원 생활을 하면서 한 해 동안 저축을 열심히 한 친구에게 주는 저축상이에요. 이거는 저희가 주는 게 아니라 저기 하나은행에서 주시는 상입니다. 네, 저축상을 받는 친구 황현민. <laughs> 저축상 이름 황현민. 위 어린이는 평소 근면 검소한 생활로 저축하여 타 어린이에게 모범이 되므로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자, 이것으로 상장 수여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다음은 송사 시간이 있겠습니다. 송사는 가온다운 나온 어린이들이 형님을 떠나보내는 아쉬움을 글로 담아 전하겠습니다. 송사 대표 준비됐나요?
아니야, 그건 복사지. 야, 복사가 복사야. 야, 내가 동생이야. 복사, 복사. 야, 복사가 왜 안 나와? 야, 복사돼요.
우리 친구들이 멋지게 기다려줘야 온대요. 멋지게 앉아서 기다려줄 수 있어요? 그래야지 엄마 아빠들이 사진 찍어주시지. 네, 송사 대표 김동근, 송가은 박수 쳐주세요. 자, 차렷 인사.
송사,
자, 시작.
송사, 사랑하는 형님 누나, 언니, 오빠들, 언제까지나 함께 즐겁게 지낼 수 있을 것 같았는데 형님들과 헤어져야 하는 마음은 정말 섭섭하지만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해요. 함께 지냈던 여러 일들이 생각나요. 모두 다 잊지 못할 거예요. 형님들, 우리들과 행복했던 유치원 생활을 잊지 말고 자주 놀러 오세요. 초등학교에 가서도 열심히 공부하고 착하고 지혜로운 형님들 되세요. 이제 저희들이 형님들을 대신해서 선생님 말씀 잘 듣고 동생들도 잘 돌볼게요. 그럼 안녕히 가세요. 2014년 2월 19일 동생들 김동근, 송가은 올림.
너무 잘했죠? 자, 박수 쳐주세요. 인사. 네, 여기에 우리 친구, 이제 7세 친구들이 동생들 마음에 답하여 큰나래반 어린이가 정든 유치원을 떠나는 아쉬움을 글로 담아 전하겠습니다. 답사 대표 송동건, 맹주희.
더워.
앞에 보고 차렷 인사. 같이 시작.
답사 처음 유치원에 왔을 때 선생님과 친구들, 동생들이 낯설었지만 이제는 하루라도 만나지 않으면 보고 싶은데 헤어져야 한다니 정말로 아쉽습니다. 선생님의 따뜻한 가르침과 보살핌 속에서 많은 것을 배우고 태어났습니다. 날마다 가르쳐 주신 말씀을 잊지 않고 꼭 훌륭한 사람이 되겠습니다. 선생님, 저희를 잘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초등학교에 가서도 자랑스러운 어린이가 되도록 노력할게요. 원장 선생님과 백은혜 선생님들 안녕히 계세요. 2014년 12월 19일 졸업생 대표 맹주희 송동건입니다.
자, 자리로 돌아가 주세요. 자, 다음은 저희 유치원의 원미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준비됐어요?
네!
준비됐어요?
네!
한 목소리로 불러줄 수 있지? 우리 상장은 잠깐 밑에다가 내려놓고 율동도 해야 되잖아, 그쵸? 상장 잠깐 밑에다 내려놔주세요.
아, 개멋있다!
자, 뮤직 큐 해줄 거예요.
저거 찍어야 돼?
자, 뮤직! 흔들려, 다시 뮤직!
우리들은 파릇파릇
자, 여기까지가 <laughs> 1부고요. 저희 이제 2부에는 꿈 발표 시간이 있겠습니다. 잠깐 기다리시는 동안 원장님의 말씀이 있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박수 소리가 너무 작아요. 네, 아까 선생님만 막 환호하시고. 저희가 지금 교실에서 이렇게 진행을 하니까 정말 다소 약간은 좀 어수선한 부분도 없지 않아 있지만 또 그게 매력으로 해서 아이들이 편안하게 진행을 하고 아이들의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또 볼 수 있어서 더 좋지 않나라는 생각도 또 해봅니다. 그래서 사진을 아마 이따가도 찍을 수도 있지만 어머님, 지금 못 찍으신다고 서운해 하시거나 어떤 분만 찍고 막 이렇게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 저희 아이들이 5살 때 있는 아이들도 있고 이제 없는 아이들도 있는데 제가 보니까 전 이 사진이 너무 귀해서 많이 활용하고 있는데요. 이것만 봐도 아이들 정말 많이 컸죠. 민진이, 동건이 뭐 여기 그쵸. 여러 명의 아이들이 있는데 이렇게 아이들이 어머님들은 하루하루 그냥 유치원에만 보냈을 뿐이시겠지만 저희는 아이들이 이렇게 무럭무럭 잘 키워냈다고 자부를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머님들과 저희가 같이 정말 동숭동덕하는 마음으로 이런 한마음 한뜻으로 우리 아이들이 바르게 자라고 지금처럼 건강하게 잘 자랄 수 있도록 그렇게 잘 키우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부모로서 정말 힘든 부분이요. 목계지덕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엄마로서 저도 중2 아이가 있지만 그 엄마의 부모님의 마음으로서 평정심 갖는 게 정말 힘든 것 같아요. 초등학교 보내시면서 지금 아마 조급하신 부분이 되게 많고 뭔가가 부족한 듯하고 뭔가가 더 잘하기를 바라는 마음이 많으시겠지만 내 아이를 믿는 만큼만 우리 아이들이 또 믿는 만큼 잘한다는 말이 있잖아요. 그래서 아이들을 믿고서 지금처럼 그냥 편안하게 조금 잘 봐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초등학교 가서도 어머님들, 아버님들 혹시 아이들 키우시다가 궁금하신 사항이나 혹시라도 부부싸움 하셔서 너무 힘드시거나 이럴 때도 괜찮으시니까 언제든지 원해 이렇게 꼭 와주시고 우리 아이들도 정말 한 명 한 명 너무나 소중하고 귀한 아이들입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초등학교 가서 잘 자랄 수 있도록 늘 기도하는 마음으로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행사 진행을요, 조금 빨리빨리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아까 간식 겸해서 저녁은 안 저녁 식사 정도는 아니고 이렇게 먹기는 했는데 아이들도 오늘 많이 지쳐서 좀 힘들 수도 있어서 행사 진행을 조금 어머님들도 힘드실까 봐 조금 빨리 진행하고 있는 것을 조금 양해를 바라고요. 조금 이따가 꿈의 발표 시간이 저희 졸업하는 졸업식에서 하이라이트입니다. 이 꿈의 발표 때문에 저희가 외부에서 할 수가 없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아이들이 하는 꿈의 발표가 영어로 하는, 이번에는 또 아이들이 영어로 하거든요. 그래서 어디를 가서도 지금 아마 하는 것은 나중에 커서도 기억에 많이 남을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 의미심장하게 좀 잘 들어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이로써 1부를 마쳤고요. 저희가 이제 아이들 꿈을 여기다가 적었어요. 이 안에 보면 보일 게 뽑혔는데요. 이 안에는 나의 꿈도 적혀 있고요. 나의 별명도 적혀 있고 제 이름으로 지은 삼행시도 있고, 그래서 저희가 돌돌돌 말아서 타임머신이라고 해가지고 타임캡슐이라고 해가지고 미안. <laughs> 그게 새날의방 꿈단지거든요. 이거는 언제 볼 수 있다고 했지 얘들아?
나중에 와서.
언제든지 와서 너희가 보고 싶을 때 열어볼 수 있다고 했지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유치원 잊지 말라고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우리 친구들 집에서 영어로 연습한 거 들어보신 분 계세요? 아마 거의 다일 거예요. 그쵸? 못 외운다고 힘들었다 했었던 친구도 있나요? <laughs> 아마 스트레스 받았던 친구들도 있는데 오늘 정말 잘했다고 큰 박수로 쳐주세요. 알겠지요? 자, 우리 아이들이 발표로 한 명씩 나오면 어머님들도 덕담으로 한마디씩 해주시는 거예요. 알겠나요? 대답 소리 너무 작아요. 알겠지요? 네. 아니요. 아이가 나오면 여기서 발표를 하면 어머님... 아, 저한테 하시는 거예요? <laughs> 아, 죄송해요. 아, 채연이 언니 저한테 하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꿈의 발표 시간이 있겠습니다. 이름을 부르는 친구는 앞으로 나와서 꿈의 발표 시간을 갖겠습니다. 눌러주세요. 자, 윤호. 목걸이 어디 있어? 얘들아, 목걸이 안 걸었어요? 응. 목걸이 걸어주세요. 네. 땀이 너무 많이 나요. 자, 윤호 이쪽으로 와주세요. 자, 박수 쳐주세요. 자, 영어로 하니까 해석 잘 하셔야 돼요. <laughs>
아까 집에 갔다 왔다.
자, 시작.
Hello, my name is I A years old. I to be a scientist. I want to English something like. Thank you.
윤호 어머님 어디 계세요? 윤호 어머님 일어나 주세요. <laughs> 자, 우리 윤호가 뭐가 되고 싶대요, 어머님? 자, 앞으로 잠깐 나와주시겠어요? <laughs> 괜찮습니다. 마지막이에요. <laughs> 자, 우리 나와서 한마디씩 덕담해 주시는 거예요. 윤호야, 안 들어. 엄마랑 한번 얘기하고 들어가자. 이쪽으로 나와주세요. 윤호 어머니세요. 박수 쳐주세요. 자, 우리 윤호에게 한마디만 해주세요, 어머니.
윤호야, 유치원 잘 다녀줘서 엄마 정말 고맙고 앞으로도 우리 윤호 씩씩하게 지금처럼 잘 자라줘. 고마워.
네, 우리 윤호 들어가 주시고요. 아, 들어가고요. <laughs> 다음.